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우리 맵 뭐 할까요?
뭐가 좋으세요?
진 팀이 고르는 거 아니에요?
진팀이 고를 차례죠.
네, 저쪽에서 골라야 돼요.
아, 그렇군요.
아, 그래요? 무조건 진팀이에요? 음. 리치님 마저 뺄 생각이었는데.
<laughs>
아,
왕의 길이래요.
아, 동왕의 길.
요 근래 왕의 길 힘들었던 기억밖에 없는데. 음.
왕의 길에 진입합니다.
루시우 라인 중에 뭐 할까요, 제가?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음,
루시우 하셔야 돼요, 루시우.
황새님 라인 하시면 제가 위도우? <laughs>
아니, 이분들 이 경기 이겨서 빨리 끝내요. 애플이님 빨리 가셔야 돼.
아니요, 제가 루, 제가 루시우 해도 된다고요.
아, 각폭 장인께서 각폭을 계속 날리셔야죠.
왕의 길에서는 라인이 있는 게 좋지 않나요? 아닌가?
이제 뭐가 나을까요? 라인을 하는 게 나을까요? 뭘 하는 게 나을까요?
그러면 황새님이 라인 드시고 제가 루시우 할게요.
네? 그런 게 어딨어요. 제가 젠야타 할 겁니다.
다들 힐러써.
아니, 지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다들. 이겨요. 이 판은 이겨 빨리 끝내요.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황새님, 여기에서 제가 어디쯤 있는 게 제일 좋아해요?
그냥 상대들한테 안 맞을 위치에 계세요. <laughs>
저는 주로 여기에 많이 있었는데 여기 있으니까 일로 들어오는 애들한테 맨날 따여요.
예, 그쵸. 그때, 그니까 반대편에 우리 이 층에 뭐 하나 있는지 없는지 그런 거 보고 바로 도망치셔야 돼요.
여기 있어야 되나?
어, 초코님한테 이따가 타든지, 아, 지구용사님께 타든지.
그러니까 그냥 무조건 shift.
파르시 나왔어요. 파르시 정크랫.
네.
어우, 아프다. 파라 부조화.
일단 쪽방에 누구 나오면 바로
젠야타도 있어요, 저기.
젠야타 부조화.
얘기할게요.
디바 부조화. 젠야타 부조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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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이발 왼쪽으로 돌아가는 것 같았어요.
네. 디바 혹시 이 층으로 올라가, 올라가는 것 같은데.
호그, 호그 뒤로 돌아요, 호그 뒤로.
호그 뒤로 돈다.
호그 방 안에 호그.
어, 네.
오케이, 방 안에 호그.
어, 어, 네.
방 안에 야타 반피.
방 안에 호그.
디바 부조화.
오케이.
젠야타 컷. 메카 컷.
파라, 저희 여기 쪽방 봐요.
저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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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나왔어, 나왔어.
저 heal heal heal. 저 heal heal heal.
어,
파라 부조화.
어,
애프림 살려, 애프림님.
정크다. 어,
어, 아이고.
어, 다 잘렸네.
너무 집중됐는데 또 나갔다.
그러게요.
또 안 살리자니 바로 밀릴 것 같고.
잠깐만, 젠야타 제가 살려야 되겠다. 젠야타 제 방금 뒤로 오세요.
가는 중.
아, 나 이거 개똥이네.
아이고.
많이 위험한가요?
어, 뭐야.
자, 한번 나가자, 모여서 나가자, 한꺼번에.
어, 네네네. 뒤에 누구 쫓아온다.
네.
뒤로 쫓아왔어요.
나가요, 이제. 나가야 돼요, 나가야 돼요. 나가야 돼.
우리 메르시 잘려갖고
네, 동동이
메르시 딸핀데.
갑니다.
힐이 없어요 지금.
가는 중인데.
아이고. 오케이, 힐러 잡았어. 아, 아이고.
우리 메르시 잘렸어요.
오케이. 상대 메르시.
제가 맨 처음에 동동이님 뛰어서.
에프림님한테 힐 주세요. 에프림님한테. 에프림님 피 없어요.
어, 네네. 아, 저희 다 궁이 있구나.
그러니까 그 닥초님이 뭐라고 하시는 게, 그러니까 피 없는 사람이 일단 피 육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채워줘야 돼요.
아, 나 또 죽었다.
말하면.
아, 자꾸 죽는데. 저희가 맥크리로 할게, 맥크리로. 호그 때문에 자꾸 끊겨서.
네.
지금 어디 한, 한쪽에 돌 거예요. 어차피. 폭탄이다.
폭탄.
여기.
파라 다운.
아이고.
음.
아이고, 망치다.
아이고, 잠깐만요. 요거 산다, 요거만 뺀 다음에 제가 궁 쓸게요.
파라 부조화.
아이고, 안 되겠다.
제가 라인을 하는 게 별로.
빼세요. 마지막에 모여서 나가. 모여서, 마지막에 모여서.
무스님 야타가 초월 쓰고.
아이고, 아파라.
그래.
디바 딸핀데? 완전.
음.
저희 지금 힐러가 없어요.
예. 와우.
와, 각폭으로는 다 죽었는데. 일단은 막을 수 있겠네요.
우와, 뭐야 이게. 씨, 이게 뭐지? 왜 다섯 명이나 죽어있죠 적은?
그, 그러게요.
네.
혹을 <laughs> 양쪽으로 꿀빵.
아니 <laughs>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면역 일단.
애프림님이 한 번에 애프림님 파츠 스틸 파츠 수집가. 우리 그냥 이쪽에서 막아요. 그러면 너무 나가지 말고.
네.
제가 그러면 정면에 볼 테니까 오른쪽으로 돌아오는 거 그것 좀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오른쪽으로 오는 거 조심하세요. 제가 볼게요.
네. 계단 쪽에 정크.
왼쪽에 정크.
정크 딸피.
파라 정면에 뜨려고 하고요.
네.
왼쪽 파라, 파르시요.
오른쪽에 뭐 도, 돌 거예요. 오른쪽으로 호그 돌 거예요. 디바랑 호그 오른쪽으로 올 거예요.
파라.
파라 건물 뒤에 더 떴어요.
파라 왔다.
호그 이 층, 호그 디바 이 층, 호그 디바 이 층.
화물에, 화물에.
파라 부조화.
메르시, 메르시!
디바 들어가죠. 디바 싸우러 들어가죠.
뒤에, 뒤에,
디바 싸우러 들어가죠.
메르시! 아이,
뒤에 정크.
메르시를 아무도.
오른쪽에.
<laughs>
아, 뭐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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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heal heal.
정크랫 뒤에 이, 왼쪽 오른쪽 이 층에 있어요.
아이고.
저 부활 가능하나요?
아이고. 아, 지금 부활 쿨이 없어요.
아,
음, 아이고, 다 죽네.
폭탄이다. 그냥 궁한 게 날려주는 게 맞아주는 게 나을 수도 있어.
네.
어, 저 솔저로 바꿀게요.
모여서 나오면 돼요. 모여서 나오면 돼요.
원일 가도 되죠, 여기서.
네.
어, 정크 왼쪽 네모난 데에 있어요. 이 층에.
이 층에 정크 있답니다.
네, 떨, 떨궜어요.
네, 애플리님 보러 가셨어요.
어, 너프. 잠깐만 도망치세요. 아이고, 내가 죽었다.
아.
제가 누구를 라인 살릴게요.
아, 이거 딜도 안, 딜 안 들어.
아이고. 이야. 송 하나 뒤에 <laughs> 살려주세요.
잠깐만 제가 잡으러 가요. 아이고,
아이고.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이 수비는 늘 네요.
비벼야 되는데. 누구 비빌 사람 있어요?
네. 아, 네네네.
이 층에 이 층에 이 층에 이 층에 이 층에 정크랫.
어디요? 왼쪽, 오른쪽?
이 층에 정크랫.
잘랐어요. 정크랫 잘랐어요.
왼쪽 왼쪽. 오케이.
하대. <clears throat>
앞으로 나가실 거예요? 어떡할 거예요?
너무 또 나가면 괜찮을라나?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왼쪽에 호그 있어. 왼쪽에 호그.
왼쪽 호그 돌아요.
왼쪽에 호그 좀.
오, 라인 어디 갔어요? 라인 어디
용사
아, 잠깐만 미안해요.
갔어요? 라인.
나 방,
호그 왼쪽에 있어요. 호그 저 낙사 노리는 거니까 조심해요.
방벽이 없어, 방벽이.
네.
오케이.
와, 뭐야.
아이고, 와,
각폭.
호그, 호그 저 heal pack, 호그, 마, 호그 마무리, heal pack, 호그 마무리.
말하자마자
왼쪽 heal pack. 이거 천천히 잡아도 돼요, 천천히.
통화라도. 아, 너무
남은 시간 육십 초.
뭐 하나 있다. 야타 있고. 야타랑 파라도 또 나왔어요. 정크랫이랑. 이제 사십 초 남았어.
거기 공이 있겠죠? 아까 가끔 있었고
그쵸?
왼쪽 호그 돌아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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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바스 뒤로 오세요.
뒤에 호그 돌아요. 웅동이 호그.
호그 방 들어갔어요. 방에 들어갔어요.
호그 잘랐어요, 호그 잘랐어요.
호그 방. 나이스 나이스.
저, 저 그거, 저
살린다, 살린다.
살렸어요, 살렸어요.
방벽 깨졌어요, 방벽.
메르시 컷. 네,
어, 잠깐만.
제가 잘렸어요.
호그 방에 있어요. 호그 방에 있어요.
네.
호그 방에.
메르시는 잘랐는데.
살릴게요. 왜냐면 궁 있으시니까.
네.
저도 궁 있어요.
아, 또 잘렸어.
어, 안
아,
괜찮아.
돼!
아, 아.
아, 잠깐. 어, 일단, 에, 어, 궁
호그. 어.
도망가기도 전에 잡혔어.
쓸게요.
폭탄이다. 아이고.
부활 쿨이 없어요. 십 초.
오케이. 조금만 그냥 버티고 있어요. 힐 계속 뿌려주시고 조금만 버티세요.
거의 다, 거의 다 잘린 것 같은데.
아이고, 어떻게 해야 되나?
붙어요, 붙어, 화부터, 화부터, 화부터요.
마지막에 비,
화부터, 화부터.
잠깐 붙을 수가 없어요, 지금. 디바 잘랐어요.
아이고,
막았다.
맞다.
어? 아,
점수 영 대 이. 공수 변경.
가지고 무섭네요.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보니까 지금 라인이 계속 호그가 뒤로 돌아서 아까 수비할 때 라인이 좀 어정쩡했던 것 같아요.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에프림님 지금 궁으로만 한 스무 명 잡은 거 아니에요?
진짜 아까 소름.
<laughs> 스무 명은 아니죠.
아, 아니,
어떻게 스무 명을 잡아요?
다섯 명씩
일단 눈으로 본 것만 아홉 명이니까. <laughs>
지용님 저 탱 할 거예요. 이거 정찰병이에요.
네. 아, 그래요?
최고의 암살을 해낸 현재.
그럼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아, 위도우 해도 되나요?
예, 예, 하시고.
하셔서 도로 하셔도 되는데.
아, 참고로 황새님.
근데
예?
이상하게 황새님 팀챗만 상대팀에 다 보였어요, 어제 할 때.
루시우. 루시우 정크?
일부러 도와주시.
루시우 정크 젠야타?
그거 팀챗이 가끔씩 보이긴 하니까 사실 상관없어요. 그냥 이걸로 역으로 페이크 넣을 수도 있는 건데요. 뭐 바토리사 나와요 했는데 누가 들었으면 저기 바토리사 나온대 할 수도 있죠.
이바. 정, 루시우.
루시 여기 올라와 있네.
저 근데 진짜 위도우 해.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위도 좀 떼, 넓게 딴 다음에 들어가도 <laughs> 되지 않을까?
예.
놔주세요.
제가 제가 밑에서 정신없게 쏠게요.
라인.
고, <laughs> 고,
파라다.
아셔야 됩니다.
고.
봐봐.
들어오세요, 탱들 빨리 들어오세요.
왼쪽에 정크 있습니다.
파라 딸피.
왼쪽에 정크 있어요. 맞지 않게 조심하세요. 오케이.
정크 딸피.
오케이. 우리 뭐 안 잡혔죠?
파라 힐, 파라 힐.
방 안에.
저기 파라
그냥 들어,
파라 힐, 파라 힐 주세요. 들어오세요, 싸워, 싸워.
그냥 싸우세요. 싸우세요. 아이고,
엄청 보네.
라인 딸피, 라인 딸피, 라인 짤. 파라 힐, 파라 힐, 파라 힐.
파일.
파라 딸피. 파라 컷.
다 죽었네? 위도우 빼세요, 이제.
공차요. <laughs>
아, 다 보이는데 궁 없어도 되는데.
저 힐 좀. 부스님 저 힐. 부스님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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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laughs> 저기
뺄게요. 있었으니까 뺄게요.
일단,
메르시, 여기 파라 좀 붙어주세요, 메르시.
네.
방해 라인, 방해 라인 루시우.
넵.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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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부활, 부활 돼요? 파라?
네.
아, 못 살렸어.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타이어 왜 아무도 안 때려?
나만 때리고 있었네.
이거 바꿔야겠다. 삼탱이네, 우리.
아, 디바가 너무 봐가지고 할 수가 없네.
뺐다 가죠.
네.
우리 삼탱이네.
여기 궁만 쓰고 바꿀게요.
아이고. 상대 라인 망치 있을 거예요. 망치 조심하시고.
일로 오세요, 황제님.
빼요.
예?
지금 이게 라인 뒤에서 딜 놓는
어, 뒤에
다 넘어졌어요.
것도 없는데 조합이 이상해.
다, 다 넘어졌어. 다 넘어졌어요.
뒤에 쏠 사람이 없을 거예요. 지금 뒤 파라에 다 잘려가지고.
와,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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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메르시 잡았어요. 그냥 마무리하세요. 어?
마무리 할 게 없어요. 우리 다 죽었어요.
네, 저희가 다 죽어서 아까 파라.
우리 조합이 이상해요. 라인 없어도 될 것 같은데?
그러게요. 라인이 쓸모가 없는 것 같아요.
라인 뒤에서 써놓은 사람이 없기 때문에.
제가 그러면 할 수 있는 게 이것밖에 없는데. 루시오밖에.
제가, 제가 바꿀게요, 제가.
거점 들어가셔서 밀어주면 제가 이쪽으로 궁 쓸게요. 정면으로 좀 밀어주세요.
갑시다.
아이고, 거기 더 있는데. 왼쪽 방에 정크랫 계속 있어요.
아씨. 오케이.
저거 목표 있으세요? 없구나. 어,
폭탄이다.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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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폭탄 돌아올 거예요, 힐러.
아, 저 일단 피하고. 아, 저 너무 디바한테 아파. 뒤에 디바.
뒤에 호그, 호그, 어, 뒤에 라인, 라인.
어, 아파라. 어,
밟아야 돼요?
괜찮아요. 저 밟고 있어요, 지금.
어, 라인이 저 봐요. 파라가 보는 거구나.
이거
한 경기 픽이나 빨리 짜야겠다.
제가 역전, 역적된 분위기인데요.
<laughs>
그래요?
저 위도 안 한다니까.
아, 이거였구나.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우와.
파츠, 파츠.
대박이다.